안녕하세요. 새벽 열다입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동기부여가 될 만한 명언부터 시작을 할게요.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지 않아도 된다. 자신에 대하여 생리적 혐오를 가진 상대에게 아무리 정중하게 대해도 그 자리에서 자신을 대한 생각이 달라지지는 않는다. 결국에는 도리어 무례한 놈이라 여겨질 뿐이다. 반드시 모든 이로부터 사랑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 이러한 때에는 무리하게 애쓰지 않고 평소의 자세로 담담히 지내는 것이 최선이다. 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나와 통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내면 좋겠지만 사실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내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보다 나와 마음으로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사람들과 더 가깝게 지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불필요한 에너지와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제 생각에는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